난 너의 정체를 알거든.
어? 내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?
홈화면에 강아지는 너가 키우는 강아지야?
이탈리아 갔을 때 촬영 때문에 갔어.
이태리는 왜 갔어?
멋진 작품이었지.
작품이라고? 세븐틴 중 한 명 아니야? 너 친구들 많아? 이태리 간 거 때문에.
아, 난 작품 찍으러 갔어.
콜로세움 좋았어?
들켰다. 우연인가? 우연이에요? 청춘찬가라는 곡도 좋아해? 저 노래 나도 좋아하는데.
지인도 겹칠걸?
어? 뭐라고?
너
맞다 해요?
승관이는 아니야. 배구가 먼저 나와야 돼.
헉! 우리 애들 너무 잘 알잖아.
너는 그만큼 순수하고 무해하다. 너는 혼자 사랑하지 못한다.